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비트는 이제 약간 좋은 상황이거든요, 지난주에 비해서는. 네, 근데 뭐 나중에 시간 되면 얘기하고, 오늘은 김프로가 지금 안 올리고 있어요.
그렇죠. 네, 최근에 커뮤니티 글 안 올라간 지 좀 됐죠.
김프로의 잘못입니다.
<laughs>
<laughs> 라고 하기에는 김프로가 이제 커뮤니티 분석 그룹에 안 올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네.
일단 너가 그냥 이유를 얘기해줘.
그냥 일단 뭐 간단하게 먼저 얘기하면은 제가 웬만해서는 확실한 거 위주로 이야기를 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지금 상황이 보시면은 대체로 애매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올라간 게 좀 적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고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저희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글을 만약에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디서 사는 게 좋습니다. 어디서 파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인 건데, 어디서 사는 게 좋습니다라는 글을 지금 올릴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매매 전략적으로 애매한 자리들. 네.
그래서 이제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사더라도 굳이 지금 이런 잡코인들을 살 필요가 없는 시점이거든요.
그렇죠.
사면 메이저를 사야 될 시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안 올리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질문 올려주신 분들도 있는데 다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사실. 네.
그렇죠. 뭐 그리고 사실 뭐 제가 올리던 것들 사이클이 대부분 단타 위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이 한 몇 달 동안 이제 하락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 반등했다 치더라도 반등한 건 진짜 며칠 안 되잖아요, 사실.
네.
한 2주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전에는 계속 하락만 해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신규 매수 자리를 올리는 것 자체가 좀 무리인 상황인 겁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단타로 자리를 드린다? 그러면 대부분은 손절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손절 각오하고 해도 괜찮아요.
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이럴 땐 매매를 안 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얘기를 하면은, 이제 매수 자리를 잡을 때 예측 매매가 있고 이제 추세 매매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예측해서 사는 것과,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추세를 반등하는 걸 확인하고 나서 여기서 사는 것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사실 저는 추세 매매가 더 낫다라는 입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고 여기서 사고 분할 매수하면 좋지, 뭐 이것도 맞는데, 얘는 어디까지가 저점인지를 확인하기 어려워요.
그렇죠.
저점 찍은 것 같은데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보다는 어쨌든 추세가 바뀐 걸 확인하고 사는 게 낫다라는 입장이고, 이 추세가 바뀐 걸 확인하려면 적어도 비트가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결국 큰 추세는 비트를 보는 거니까.
최소 조건이 비트가 추세가 바뀌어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비트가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네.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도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가능성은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비트코인도 아직 확실하지 않다. 근데 알트코인을 추가적으로 지금 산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비트코인이 확실하게 추세를 쭉 올라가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알트코인, 눈에 보이는 알트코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것만, 그때 이제 아마 매수 추천이나
네.
매수 추천이 아니죠. 이제 공부 차원에서 어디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던가 이런 걸 아마 알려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관련해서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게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이게 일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거의 2022년 뭐 21년 뭐 이때 21년은 뭐 더 높은 때가 있었지만 21년 뭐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해서 역대 최고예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그렇죠.
이 얘기는 뭐냐면 사더라도 비트코인을 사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떨어질 때 사더라도 비트코인을 사는 게 맞다. 비트코인 비중이 높은 게 맞다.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나는 뭐 몰빵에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뭐 뭐라고 할 건 아닌 거고 본인들의 성향이신 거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요. 비트가 더 많이 올라갈 땐 비트로 갖고 있다가 alt로 더 많이 올라갈 땐 alt로 바꿔서 갖고 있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할 생각인 거죠.
음,
쉽게 말하면. 그리고 alt가 잠깐 잠깐 올라가는 거는 지금 굉장히 경계해야 될 타이밍이기도 해요. 요번에 떨어진 거 봤잖아요.
네.
잘못 물리면 그냥 그거 작살나요. 저희도 이제 항상 한참 상승장일 때 들어갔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그냥 냅두고 있는데 떨어지면 그냥 아래에서 물 타려고. 그게 가능한 게 왜 그러냐면 10만 원밖에 안 들어갔어요. 포트폴리오 반도.
그러니까 전체 시드 1,000만 원, 2천만 원 중에서 10만 원만 들어갔다는 거니까.
딱 10만 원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아래에 더 물 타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마이너스다 그냥 냅두는 거예요. 어차피 그냥 아래에서 물 타면 되지 뭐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물론 뭐 그래도 손절하게 낫지 않았겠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이제 더 좋은 자리에서 메이저 코인을 사는 게 더 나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이게 단단히 착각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알트코인은 짧은 순간에 팍 올라가요. 그러니까 비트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비트는 이렇게 그냥 꾸준히 올라가는데 alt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한순간에 짧은 기간 동안 올라가는 건 알트코인이 더 많죠. 근데 전체적으로 추세를 보면 비트코인 상승률이 훨씬 좋다는 거예요. 특정 구간은.
음,
그리고 그 지금이 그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증거가 어딨냐? dominance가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쵸? 근데 요 와중에서 뭐 무슨 알트코인을 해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뭐 이런 거는 한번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진짜로 한번 요 증거가 이렇게 있는데 있잖아요. 네. 그리고 올라갔다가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급격하게. 그래서 한번 그러니까 그럴싸해 보이는 거 말고 <laughs> 마치 그런 거 같잖아요. 내가 뭐 어떤 선생님한테 뭐 들어가지고 뭐 갑자기 뭐 수학이 뭐 5등급에서 1등급이 됐다라든가 뭐. 근데 그게 단순히 그냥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꾸준히 연습을 했기 때문에 된 거잖아요. 이 단기간에 하는 거에 현혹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 예, 비트 dominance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다른 코인들보다 비트코인이 더 많이 올라간다는 소리잖아요. 맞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알트코인이나 잡코인은 지금은 그냥 갖고 장난치는 정도로만 하면 된다.
네.
예. 그래서 저도 비트, 이더, 솔라나 현금 제외하고 나서는 리플, 에이다 포함 잡코인은 한 10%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전체에. 네, 그래서 이런 거 좀 참고하시고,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예, 그래도 알트코인 할 수도 있지 않냐?
그렇죠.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본인 선택이고, 근데 이제 alt를 저희는 어쨌든 공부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alt를 하더라도 아, 비트 추세가 꺾이고 난 다음에 하는 게 맞다.
그렇죠.
네, 이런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계속 한 달 넘게 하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김프로가 올리려도 애매한 거예요. 예, 왜냐면 어디까지 떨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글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거기다 더 떨어질 수도 있어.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뭐 예시로 뭐 들만한 게 있나 혹시?
하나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은? 일단은 사실 이게 제가 원래 지난주쯤 한번 올릴까라고 생각을 했었던 종목이기는 해요. 지금, 네, 체인링크를 지금 원래 제가 보고 있었던 게 이제 보시면은 A, B, C로 해가지고 네, 여기서 보면은 지금 1, 2, 3, 4, 5 해가지고 확장까지 해서 476.4%까지 떨어진 다음에 추세선도 이렇게 뚫린 상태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가고 있다가 확실하게 추세선이 뚫린 움직임을 보여줬다 해가지고 이게 하락 추세가 마무리가 된 것 같다라는, 그러니까 예측면에서도 일단은 그 저점을 찍었고 추세상으로도 추세가 바뀐 것으로 보이지만 이게 네, 일봉이에요.
체인링크 마무리. 이거 일봉이지?
그렇게 보여가지고 아, 이제 뭐 슬슬 매수 자리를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는 차트긴 하거든요. 이게 이런 차트인데 문제는 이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차트라는 거죠. 이렇게 본다고 치면은 1, 2, 3, 4, 5파 해가지고 이제 겨우 A가 끝나고 이렇게 해서 이제 B파 상승이 진행 중이고 C파 하락이 한 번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차트를 지금 당장에 매수를 시작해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저런 하락까지 감안하고 사면 괜찮겠지만, 근데 이제 공부 차원에서도 뭐든 요럴 때는 그냥 냅두는 게 맞잖아.
예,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인 거지, 그치?
네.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큰 사이클에서 보면은 지금 상승이 어쨌든 여기서부터는 1, 2, 3, 4, 5 하고서 확장까지 해가지고 확실하게 파동 하나가 끝난 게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너무 깔끔하게.
그 상태에서 만약에 지금 2파가 진행 중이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물론 한번 찍었지만 충분히 여기까지 추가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근데 물론 여기가 저점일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죠. 여기가 확실하게 저점일 수는 있어요. 다만 여기까지 떨어질 것까지 감안해가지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추천할 만한 사실 매매 전략은 뭐냐면, 아예 A, B, C가 이렇게 완벽하게 떨어졌을 때 요 23.6%까지 또 떨어지고 여기서 파동 카운팅도 확실하게 된 다음에 추세선도 뚫고 올라가고, 요럴 때 이게 정말 좋은 자리, 네, 정말 좋은 자리인 거고, 야 근데 여기가 저점일 수도 있다면 그냥 올라가면, 그러면 차라리 고점 뚫고 사라.
그렇죠. 네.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애매하게 살 게 아니고 여기서 사거나 여기서 사거나 둘 중에 하나 인 게 훨씬 더 나은 전략인 거예요, 단타 측면에서는. 그리고 이게 단타 측면에서 왜 좋냐면, 단타는 결국에는 손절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손절하지 않는 방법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리긴 합니다.
그렇죠. 네.
손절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고, 손절하고 나서 올라가 버리면 급격하게 다시 사고 이렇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손절로 따지면 요 위에 올라와서 127.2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샀다? 그러면 여기 아래로 떨어지거나 여기 아래로 떨어지면 손절이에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떨어지면 손절. 왜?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샀다라고 친다면 저점 깨면 손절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만큼 손절, 이만큼 손절 해가지고 사실 손절 라인이 짧은데 지금 사면 손절 라인 어디예요?
네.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고 여기서도 반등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손절 못해. 그래서 저점 깨면 그때 손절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손절 라인까지 너무 커요. 마이너스 한 75%까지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차라리 이때 하느니, 이제 우리가 항상 손익비를 보잖아요. 손익비를 체크하는데 지금 사게 되면 이제 물론 타겟은 높죠. 타겟 361.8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300% 수익에 뭐 손절까지 하면 마이너스 80%일 때 손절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그것보다 차라리 한 147%, 150% 정도. 근데 17.2에서 딱 산다로는 조금 자리 그것도 애매하긴 한데, 네, 100%에서 사는 게 좋긴 한데, 근데 뭐 그래도 여기서 그 손절 나게 되면 마이너스 한 40%, 뭐 조금 더 78.6%로 한다면 마이너스 한 30%로 끊기겠죠.
살짝 애매하긴 하죠.
그런 다음에 수익은 이제 150% 이렇게.
네.
아니면은 차라리 이 아래로 떨어져서 23.6%까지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떨어지면 손절은 55%에 수익은 한 670% 이렇게.
네.
네, 손익비가 꽤 나와야. 예, 그리고 어쨌든 손절에 대한 이런 게 가만히 돼야지 좀 적절한 매수 자리라는 거죠.
네.
예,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사는 거는 손절로 잡기에는 너무 빡빡하다.
네, 지금 이렇게 잡아가지고 손절 라인을 잡아도 결국 손익비가 좋은 거지. 수익률로 따지면은 손실 봤을 때 어쨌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를 뭐 손익비가 좋다고 해도 몰빵을 해서 들어가는 건 절대 안 되고.
절대 안 되는 거지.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러한 가능성들을 줄이는 건, 그러니까 요거는 단순히 손익비를 나타낸 거고, 그러니까 올라갈 가능성, 내려갈 가능성 반반일 때 손익비를 나타낸 거고, 요 자리에서 올라갈 가능성, 내려갈 가능성 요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익비랑 가능성은 다른 얘기예요.
그렇죠.
손익비는 여기서 들어갔을 때 수익은 얼마고 손실은 얼마인 거냐. 요거는 적어도 한 1대 3 정도를 추천하는 거예요. 최소. 더 좋으면 훨씬 좋고.
네.
근데 올라갈 가능성이라는 건 다른 얘기예요. 여기에서 올라갈 가능성 뭐 한 7대 3, 뭐 요 정도 자리에서는 뭐 5대 5, 뭐 요 정도 자리에서는 뭐 여기 또 올라갈 가능성 뭐 7대 3, 요렇게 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높고 손익비도 좋은 자리, 요런 자리에서만 들어가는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는 그런 걸 점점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비트가 일단은 추세 전환을 하고 나서인 거죠.
음.
비트 추세 전환하면 뭐 얘 이렇게 올라오면 어떡해? 이때 사라고요. 그러다 비트 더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상태에서 그때도 비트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럼 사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하더라도.
그렇죠.
왜냐면 비트가 어쨌든 아직 위험하니까. 예. 그래서 몇몇 알트코인은 여기까지 떨어지면 사야겠다라고 생각한 것도 있긴 있었는데 안 샀어요. 왜?
아직 비트가 하락 추세니까.
예. 그러면 나중에 사면 더 높은 가격에 사야 되잖아. 그게 더 안전하니까.
네.
예. 그게 더 확실하니까. 예. 더 떨어질 가능성, 만약에 더 떨어질 가능성을 감안해야 되니까.
네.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아예 체인링크를 볼 때 더 짧은 사이클에서 단타를 한번 나가볼까? 라는 생각도 하긴 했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아예 여기서 한 손절 라인을 10%로 잡고서 뭐 수익은 한 3, 40% 이렇게 잡고 해도 되긴 되니까.
근데 요거는
근데도 어쨌든 이게 아까 말한 대로면은 A, 이게 B일 가능성이 너무 큰데.
그럼 떨어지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은 굳이 지금 이거를 나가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도파민 뿜뿜하는 거 압니다. 단타 해가지고 수익 나면 도파민 막 그냥 폭발하는 거 알아요.
네.
근데 도파민 천국에 사는 우리가, 그쵸?
<laughs>
예. 다른 걸로도 도파민 할 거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냥 한번 참고해 보시고, 아마 이제 살 때쯤 좋은 자리 되면 막, 이렇게 김프로도 올릴 거예요.
네.
예. 또 누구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야, 시기만 잘 타가지고 아무거나 쓰면 다 오를 때만 쓰고, 그게 실력인 거죠, 사실.
아, 그쵸. 시기 잘 잡는 것도, 네.
<laughs> 네, 네, 그게 실력인 거죠, 사실. 네, 근데 아무튼 뭐 김프로 왜 이렇게 안 올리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공부하는 차원에서라도 지금은 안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왜 안 하는지 대한 이유를 지금 네, 말씀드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비트가 고점 뚫고 올라가면 뭐 눈여겨봤던 알트코인들 부랴부랴 매수하겠죠, 저도.
<laughs>
<laughs> 부랴부랴. 예.
그렇죠.
근데 물론 그래도 비트, 이더, 뭐 솔라나 뭐 이런 거 위주로 어쨌든 할 테지만, 그래도 이제 저 아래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 그래도 조금 담겠죠.
네.
예, 뭐 그 지금 다 합쳐 잡코인들 다 합쳐봐야 비중이 한 6%, 뭐 7% 이 정도인데 뭐 10%까지 키운다거나 뭐 약간, 예, 높이긴 하겠죠.
네.
근데 어쨌든 네, 비트코인 dominance도 한번 보시고, 네, 네. 아니 근데 어찌 보면 요것도 요런 걸 수도 있어. 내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갑자기요?
<laughs> 그러니까 요럴 때는 보면 요럴 때는 알트코인 뭐 위주로 하면 좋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아, 네.
근데 이게 내 자신이 없어.
아,
<laughs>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신이 없어.
이게, <laughs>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요렇게 떨어진 상황에서도 비트코인이 반등하고, 뭐 요렇게 떨어진 상태에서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반등하는 거 보면은 알트코인이 올라갔다가 그냥 폭삭 망하는 경우가 부지기수거든.
네.
그냥 꼬리 달고 그냥 그대로 내려버리는 경우가 부지기수라서 요런 거를 난 할 자신이 없어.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 봐.
<laughs> 네. 단타는 진짜 너무 재능의 영역이 강한 것도 있기도 하고.
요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지을까?
네. 아, 근데 도미넌스를 이런 거를 다 주름을 잡아가지고 먹겠다라는 거는 추세로도 안 되고 예측으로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이거 떨어질 때 alt 먹고, 이거 떨어질 때 alt 먹고, 이거를 다, 이게 되나?
모르겠어. 저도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을 만큼 이게 노력을 해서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노력해서 되는 거만 아마 했을 겁니다.
<laughs> 네. 네.
예. 약간의 운? 운이 몇 번 맞더라도 한 번 그냥 어긋나면 그냥 끝? 약간 요런 거라서.
네.
아무튼 뭐 이 정도로 하고 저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얘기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왜 쟤는 저렇게 할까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네.
네. 그러니까 매매를 쉬는 것도 공부긴 하죠. 이게 정리하면은.
그러니까 지금 뭐 메이저 코인들을 안 갖고 있는 게 맞다, 뭐 현금을 갖고 있는 게 맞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단타의 관점 봤을 땐 지금 단타하는 게 맞을까? 네, 이런 관점. 네. 그리고 저는 어쨌든 작은 코인들이 비중이 높았던 적이 별로 없어요, 지금까지.
네.
근데 나중엔 높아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는 막 비트, 이더 뭐 이런 애들 비중이 엄청 조금이고 다른 잡코인 애들 비중이 높아지는 타이밍도 옵니다. 근데 그건 올해 안에는 안 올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불장이 이제 뭐 내년.
네. 비트, 이더 합친 것보다 나머지 코인들 합친 게 더 많아지는 요런 타이밍은 올해는 안 올 것 같아요. 아무튼 <laughs> 이거는 네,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